여러분, YUMEKi 아세요? 이 유메키 아니고 이 유메키예요. 디코하다가 벼락 맞았는데 이틀 후에 겐바가 있어서 드가를 드갔어요. 메이드복 미친 개좋아! 얼마 전에 산 인형 가방도 쫀득하게 맸어요. 홍대 도착했는데 제가 무겐지각해서 오라는 곳으로 갔어요. 친구들을 만났어요. 우리 다 배고팠어요. 예절샷만 헐레벌떡 찍고 레전드 덩게 했어요. 진짜 싹싹 비었어요. 밥 다 먹었더니 10분 남아서 경고했어요. 클럽거리라서 자꾸 안주 서비스 준다고 들어오라고 했어요. 저기요, 비키세요. 저 예쁜 언니들 보러 가야 돼요. 공연장에 도착했어요. 심장이 떨려요. 정신 차릴 새도 없이 공연이 시작됐어요. 너무 열정적으로 무대하셔서 너무 신났어요. 클럽 외감, 지하돌 공연이면 미소녀와 춤을 동시에. YUMEKi 언니들 공연할 때 갑자기 친구가 밀쳐서 너무 가까이 봤어요. 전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그래서 마음 다스리느라 못 찍었어요. 갑자기 친구가 오타게를 했어요. 미친 것 같아요. 체키 사장권을 샀는데 사지 말걸 그랬어요. 안 사도 공짜 체키권이 있었어요. 그거 다 찍느라 친구들이 30분을 기다렸어요. 자백도 덩게하러 가는 길에 섹시푸드를 발견했어요. 이거 진심 개미친놈이니까 홍대 가면 어묵인당 5개는 일단 먹고 시작하세요. 저 지금도 이 맛이 안 잊혀져서 잠이 안 와요. 매운 거 안 좋아하는 친구는 크레페 덩게 했어요. 마지막으로 차백떡도 조져줬어요.
인정.
다 품절이어서 아무거나 먹었어요. 근데도 역시 맛있었어요. 잠시만요. 오늘 찍은 체키 자랑할게요. YUMEKi 멤버들과 two shot 한 번씩 다 찍고 카나미오키리의 핀체키 찍었어요. 근데 다 너무 애기 같아요. 제가 나대나대 해줘야 되는데 받아서 죄송했어요. 그냥 너무 아름답고 저 찐따인데 말도 걸어주시고 YUMEKi 화이팅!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이거 구라라고 해주세요.